삼국유사 가락국기에 보면 여기서 아홉 간이 추장으로 칠만 오천의 백성들을 데리고 사는데 북쪽 구지에서 내려온 무리 이백에서 삼백이 하늘의 왕에게서 나라를 세우라는 명을 받고 왔다는 말에 노래하고 춤추면서 기뻐합니다. 이때 부른 노래가 구지가지요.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밀어라. 만일 내밀지 않으면 구워먹으리. 이윽고 하늘에서 자줏빛 줄이 내려와 땅에 닿으니 보자기에 쌓인 금합이 있어서 열어봅니다. 안에는 해처럼 둥근 황금알 여섯 개가 있었고 아도간의 집에 모셔놨다가 다음날 보니 알이 모두 깨어 어린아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 아이들은 장성하여 여섯 가야의 수장이 되어 가야 연맹을 이룹니다. 그 중에 수로라는 이가 대가락 가야국의 왕위에 오르지요. 기록에 따르면 동쪽은 낙동강, 서남쪽은 바다에 이르고 서북쪽은 지리산, 동북쪽은 가야산에 이르는 영토였다고 하니 오늘날 우리가 은연중에 떠올리는 가야의 영역과 많이 맞아떨어집니다. 신령한, 주술적인 다산을 상징하는 거북이의 땅. 이곳은 가야입니다. 산청의 산중, 지리산 자락의 왕산기슭에 구형왕릉이 있습니다. 금관가야와 상당히 떨어져 있는 가야연맹과 마한의 경계로 생각되던 곳이지만 남원 운봉이나 전북 장수에서 가야 유물들이 발견되면서 이곳은 가야연맹의 한 지역이었음이 확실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 해도 금관가야의 왕가에 관련된 유적이 이곳에 있다는 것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게 하지요. 전해지기로는 백육십이 년 첫째 아들에게 정사를 맡기고 태왕산에 태왕궁을 지어 살았다고 합니다. 현재의 왕산사지 옆이고 실제로 꽤 넓은 터가 지금도 남아있지요. 백구십구 년 삼월 이십삼일 김수로왕이 승하하고 첫째 아들 거등이 왕이 됩니다. 오백삼십이 년 금관가야가 신라에 복속된 후 구형왕이 이곳에 와서 태왕궁 자리에 수정궁을 짓고 수년간 은거하다가 승하하니 전해지는 말들이 사실이라면 이곳은 금관가야 왕사의 성지로 보아도 무방할 것입니다. 이후 김유신이 이곳에 사당을 짓고 칠 년간 신흥을 하면서 무예를 닦아 통일전쟁에 나섰다 하고 문무왕은 일대의 토지를 제향전으로 하사했다고 합니다. 문무왕은 구형왕의 오 대 외손이지요. 기록들도 상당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천팔백육십육 년 김정우에 의해 쓰여진 대동지지에 보면 구형왕릉이 왕산사 뒤에 있다. 돌로 언덕을 만들었고 사면에 층계가 있다. 절은 구형왕이 있던 수정궁이다. 구형왕의 옷과 칼이 남아있다는 꽤나 자세한 서사들도 남아있어서 지금 전 구형왕릉의 외경심이 더해지는 듯한 느낌이지요.
그러나 전 구형왕릉의 진위에 대해 많은 의문이 제기됩니다. 구형왕릉으로 특정할 수 있는 석물과 비석들은 후대의 것이라 제외하고 판단을 해야 했지요. 일단 외견이 상당히 특이했습니다. 이와 유사한 모습의 문화재는 안동 석탑리 방단형 적석탑과 의성 석탑리 방단형 적석탑이 있는데 원초적인 모습이면서도 연대는 고려, 조선 전기로 파악되었기 때문입니다. 인근에서 조선시대의 부도와 석등이 발견되었고 탑에는 감실과 불상이 존재했기 때문에 구형왕릉도 불탑으로 보아야 한다는 것이었지요. 그래도 경사면에 있고 형상이 남다르며 담이 쳐져 있으니 울산의 은현리 적석총처럼 남부지방의 적석총 사례가 없는 것도 아니어서 왕릉으로 보아야 한다는 의견과 양립하고 있었습니다. 기록에서도 독특한 부분이 있습니다. 구형왕릉과 왕산사의 기록에서 연대 특성이 관찰되는데 왕산사의 등장은 조선 중기 이후, 구형왕릉의 직접적인 기록들은 십팔 세기에 등장한다는 것이었죠. 천오백삼십 년 제작된 신증 동국여지 승람의 산음현, 산청에 보면 현의 서쪽 십리에 왕산이 있고 산중에 돌을 포개 만든 두덕이 있고 사면은 모두 층계로 되어 있는데 왕릉이라는 전설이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형왕이라는 언급이 없어서 사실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부루를 보면 왕산에 왕대암이 있다고 하는데 이것이 왕산사를 뜻하는 것인지 또 다른 암자인지 역시 확인이 어렵습니다. 정확히 구형왕릉이라 언급되고 있는 기록은 홍희영의 왕산 심릉기인데 왕산사에 전해지는 왕산사기에 이곳이 구형왕릉이라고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왕산사기의 발견 과정도 기록되어 있는데 산청의 유생 민경원이 기우제를 지내고 내려오다 비를 만나서 왕산사에서 비를 피하는데 법당 들보 위에서 목계를 발견하고 열어보니 왕산사기와 구형왕과 왕비의 옷, 칼, 영정이 들어있어 정조 십칠 년에 덕양전을 지어 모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발굴로서 증명해야 되겠지요. 구형왕릉을 직접 발굴할 수는 없기 때문에 밀접한 관계가 있는 왕산사지 발굴을 통해 최초 연대를 파악하고 김해 지역의 고가야사지에서 아직까지 못 찾고 있던 고대 불교의 정체성을 찾을 수 있다면 가깝게는 구형왕릉의 진위와 넓게는 가야사가 좀 더 투명해지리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 발굴이 시작됩니다. 왕산사지 발굴조사에서 명문화편이 출토되었는데 강희 이십사 년 을축, 강희 이십오 년 병인이라는 연대가 쓰여 있었습니다. 강희는 청나라 강희제이니 천육백팔십오 년과 천육백팔십육 년입니다. 이때가 창건일 수도 중창일 수도 있겠지요. 게다가 그 밑에서 더 오래된 건물지도 발굴이 되었기 때문에 천칠백육십오 년의 여지도서에서 왕대암이 없어지고 왕산사가 생겼다는 기록과 비교해보면 왕대암과 왕산사의 존재가 납득이 가는 범위 안에 있습니다.
글씨가 새겨진 각석도 세 개 나왔습니다. 가락국 구형왕릉이 있던 곳이다. 정묘년 삼월에 기록한다. 정묘년은 천팔백칠 년이므로 기록과 유물을 시간순으로 나열하면 천오백삼십 년 신증 동국여지 승람, 천육백팔십오 년 천육백팔십육 년에 와편 발굴, 천칠백육십오 년 여지도서, 십팔 세기 후반 왕산 심릉기, 천팔백칠 년 각석 발굴, 천팔백육십육 년 대동지지, 그리고 십구 세기 중반 어떤 연유로 왕산사는 폐사됩니다. 사지에서 부도를 수습하여 한 곳에 모셔놓았는데 역시나 조선 말기의 혼란이 눈에 보이는 듯 합니다. 건물지는 네 곳, 주춧돌과 돌담, 석축이 남아있습니다. 비석받침도 남아있지만 모습으로 미루어 폭력적입니다. 백제 가마터가 있어 공궁했던 스님들이 백자를 굽지 않았나 생각이 들기도 하지요. 안타깝게도 발굴로서 얻은 결과는 왕산사지의 기원에 멈춰 있어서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지리산과 남덕유산의 물줄기가 왕산 기슭에서 만나 남강을 만들어 진주로 흘러갑니다. 마고할미의 손길이 이곳에 꽤 넓은 평야를 만들어 주었고 신령암을 따라 수많은 설화가 골짜기마다 가득합니다. 강줄기를 따라 동과 서를 잇는 몇 개의 통로가 발달했고 곳곳에 엄청나게 많은 수의 삼국시대, 가야의 고분이 산재합니다. 분명 가야의 영역이었음을 부정하기 힘든 곳입니다. 경남 남부에서 마한의 영역으로 들어가던 길, 금관가야에서 운봉가야와 장수가야로 연결되던 길, 구형왕릉은 진짜일까요?